하나님이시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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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는 나의 하나님이시로다. 나의 몸과 마음 주를 갈망하며 이제 내가 주께 고백하는 말, 여호와는 나의 빛이요, 여호와는 나의 구원이시니 내가 누구를 두려워하리요. 여호와는 생명의 피난처시니 주의 인자가 생명보다 나음으로 내 입술이 여호와를 찬양하리. 내 평생에 주를 찬양하며 주의 이름으로 내 손 들리라. 하나님이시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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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는 나의 하나님이시로다. 나의 몸과 마음 주를 갈망하며 이제 내가 주께 고백하는 말, 여호와는 나의 빛이요, 여호와는 나의 구원이시니 내가 누구를 두려워하리요. 여호와는 생명의 피난처시니 주의 인자가 생명보다 나음으로 내 여호와를 찬양하리. 내 평생에 주를 찬양하며 주의 이름으로 내 손 들리라. 주의 인자가 생명보다 나음으로 내 입술이 여호와를 찬양하리. 내 평생에 주를 찬양하며 주의 이름으로 내 손 들리라. 주의 이름으로, 주의 이름으로 내 손 들리라. 주의 이름으로 내 손 들리라.
성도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벌써 화요일입니다. 하나님께서 이 난국을 잘 돌파하게 하리라고 믿습니다. 우리 한 분 한 분 조심하시고 기도하시고 또 하나님의 행하실 선한 일에 기대하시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본문이 요한복음 6장 1절에서 21절입니다. 그리스도를 나타내는 표적에 관하여 함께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본문을 읽습니다. 그 후에 예수께서 디베랴의 갈릴리 바다 건너편으로 가심에 큰 무리가 따르니 이는 병자들에게 행하시던 표적을 보았음이로라. 예수께서 산에 오르사 제자들과 함께 거기 앉으시니 마침 유대인의 명절인 유월절이 가까운지라. 예수께서 눈을 들어 큰 무리가 자기에게로 오는 것을 보시고 빌립에게 이르시되 우리가 어디서 떡을 사서 이 사람들을 먹이겠느냐 하시니 이렇게 말씀하심은 친히 어떻게 하실지를 아시고 빌립을 시험하고자 하심이라. 빌립이 대답하되 각 사람으로 조금씩 받게 할지라도 200데나리온의 떡이 부족하리이다. 제자 중 하나 곧 시몬 베드로의 형제 안드레가 예수께 여짜오되 여기 한 아이가 있어 보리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를 가지고 있나이다. 그러나 그것이 이 많은 사람에게 얼마나 되겠사옵나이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이 사람들로 앉게 하라 하시니 그곳에 잔디가 많은지라. 사람들이 앉으니 수가 5,000명쯤 되더라. 예수께서 떡을 가져 축사하신 후에 앉아있는 자들에게 나눠주시고 물고기도 그렇게 그들의 원대로 주시니라. 그들이 배부른 후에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남은 조각을 거두고 버리는 것이 없게 하라 하시므로 이에 거두니 보리떡 5개로 먹고 남은 조각이 12바구니에 찼더라.
그 사람들이 예수께서 행하신 이 표적을 보고 말하되 이는 참으로 세상에 오실 그 선지자라 하더라. 그러므로 예수께서 그들이 와서 자기를 억지로 붙들어 임금으로 삼으려는 줄 아시고 다시 혼자 산으로 떠나 가시니라. 저물매 제자들이 바다에 내려가서 배를 타고 바다를 건너 가버나움으로 가는데 이미 어두웠고 예수는 아직 그들에게 오시지 아니하셨더니 큰 바람이 불어 파도가 일어나더라. 제자들이 노를 저어 시별이 증가하다가 예수께서 바다 위로 걸어 배에 가까이 오심을 보고 두려워하거늘 이르시되 내니 두려워하지 말라 하신대 이에 기뻐서 배로 영접하니 배는 곧 그들이 가려던 땅에 이르렀더라. 오늘 내용을 먼저 한번 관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째는 큰 무리가 예수님을 따르는 이유가 무엇이었습니까? 오늘 1절 2절에 그 내용이 나와 있습니다. 큰 무리가 따르니 이는 병자들에게 행하시는 표적을 보았음이로라. 대중들은 표적을 보고 따릅니다. 기사와 이적을 보고 따릅니다. 그래서 기사와 이적을 보고 따르는 것을 믿음이라고 하지는 않습니다. 우리가 초월적이고 초자연적인 것을 봤을 때 누구든지 놀랍고 누구든지 그 안에서 경외감을 느끼는 건 당연한 겁니다. 이렇게 보고 믿는 것에 대하여 믿음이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히브리서 11장 1절 말씀처럼 믿음은 바라는 것의 실상이요 보지 못하는 것들의 증거니. 우리 로마서 1장이 말하는 것처럼 우리 구원은 믿음에서 믿음에 이르게 되는 겁니다. 어린아이 믿음에서 온전한 믿음으로, 약한 믿음에서 온전히 성숙한 믿음으로. 그 믿음은 우리가 잘 아는 대로 로마서 10장 17절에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았느니라. 약속의 말씀을 믿는 것, 그리스도의 인격을 믿고 하나님의 인격을 믿고 성령님의 인격을 믿고 오늘 그분의 신실하심을 믿는 것, 이걸 믿음이라고 합니다. 두 번째, 예수님께서 음식을 나눠주시기 전에 행하신 것이 무엇입니까? 여기 11절 말씀에 이제 오병이어, 오늘 그 기적이죠. 보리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로 5,000명 먹이신 사건인데 11절에 예수께서 떡을 가져 축사하신 후에 앉아있는 자들에게 나눠주시고 물고기도 그렇게 그들의 원대로 주시니라. 예수님이 떡을 가지고 축사했다. 예수님이 축복 기도하셨다 이 뜻입니다. 우리가 축복으로 선포하면 잘 됩니다. 우리 자녀들에게 축복하면 축복의 은혜는 사람을 변화시킵니다. 우리가 생물에게 축복하면 생물도 건강해집니다. 여러분 집에 있는 꽃이나 화분에게 축복의 말을 할 때 그 식물들까지도 알아듣고 아주 면역이 강화되고 잘 자라는 것을 볼 수 있어요. 사람은 하나님으로부터 복을 받게 돼 있어요. 축복을 통하여 살게 돼 있습니다.
죄는 저주를 하는 겁니다. 저주는 파괴하는 겁니다. 저주는 무너지게 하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도 내 형제로 향하여 나가라, 바보라, 멍청이라 하는 자는 저주가 있다고 말했어요. 이건 사단을 대행하는 언어입니다. 우리가 오늘도 좋은 말, 복된 말, 축복된 말은 거룩한 생산성을 부릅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이 권능을 안고 하나님을 향하여 축사한 것이죠. 보리떡 5개, 물고기 2마리, 너무 미미한 겁니다. 한 소년의 식사로도 사실은 그렇게 풍족한 것이 아닙니다. 그러나 주님의 축사는 5,000명을 먹이고도 12광주리를 남게 하는 기적을 이루어냈습니다. 세 번째, 예수님께서 무리를 떠나 다시 혼자 산으로 가신 이유가 무엇입니까? 자, 5,000명을 먹인 이후에, 자, 어린아이들까지 하면은 여러분 여기에 4를 곱해도 됩니다. 2만 명 정도가 바글바글바글 거리면서 그룹지어 먹었다고도 볼 수 있어요. 그런데 여기에 예수님이 이런 기적을 행할 때 예수님은 그들 가운데 슈퍼스타입니다. 정말 눈에 보이는 메시아입니다. 눈에 보이는 구원자입니다. 많은 사람이 예수님의 그 기적을 보고 몰려오게 돼 있습니다. 그럴 때 우리 예수님이 15절 말씀에 그러므로 예수께서 그들이 와서 자기를 억지로 붙들어 임금 삼으려는 줄 아시고 다시 혼자 산으로 떠나 가시니라. 물리적인, 인간적인, 대중적인 인기로 예수님은 왕이 되고 싶은 분이 아닙니다. 마가복음 10장 45절에 인자의 온 것은 섬기려 하고 많은 사람을 위하여 대속물로 주려 함이라고 했습니다. 자기를 비어 종의 형체를 입어 우리를 대신하여 죽기 위해 오신 분이 사람들의 인기를 먹고 왕이 될 리가 만무합니다. 하나님이 세우신 왕만이 진정한 왕입니다. 모든 권세는 하나님께로부터 오는데 예수님이 죽고 순종했을 때 하나님은 그를 지극히 높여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그분에게 주십니다. 십자가 없는 영광은 가짜입니다. 인기를 먹고 왕이 되는 것, 오히려 주님은 그것을 뒤로 한 채 조용히 홀로 산으로 가십니다. 여러분, 그런 면에서 보면 우리가 이 부분을 예수님께 배워야 합니다. 대중적인 인기, 사회적인 인기, 위험한 상황입니다. 오히려 그럴 때 나 홀로 주님 앞에 서는 자리에 골방으로 우리가 들어갈 수 있습니다. 조용히 하나님 앞에 우리가 나아갈 수가 있습니다. 오늘 연구와 묵상으로 네 번째 질문, 예수님께서 행하시는 표적과 구약의 모세가 행한 이적을 비교하면서 사람들이 예수님에게 행하고자 한 것은 무엇인지 묵상해 봅시다. 여기 2절 말씀 보면 큰 무리가 따르니 이는 병자들에게 행하시는 표적을 보았음이라라. 구약의 표적, 여러분 모세가 행한 표적, 그리스도를 대신한 표적이요 하나님을 대신한 표적인데, 하나님이 모세를 통하여 율법의 권위를 세우고 하나님의 말씀의 권위를 세우고 하나님의 선지자임을 분명히 보여주는 통로로 삼기 위하여 기적을 쓰시는 거예요. 결국 기적은 말씀을 섬기는 겁니다.
사람들이 모여왔을 때 말씀을 듣게 하기 위하여 기적을 쓰고 그러고 난 다음에 말씀을 전하는 겁니다. 구원은 말씀을 믿을 때, 약속을 믿을 때 구원 사건은 일어나는 것입니다. 오늘 14절 15절 말씀 보면 그 사람들이 예수께서 행하신 이 표적을 보고 말하되 이는 참으로 세상에 오실 그 선지자라 하더라. 여기서 그 선지자, the prophet. 이것은 그들이 오랫동안 기다려왔던 말라기서에서 오랫동안 기다리면서 400년 동안 침묵기에 있었던 바로 침묵을 깨고 등장한 바로 그 선지자. 그러나 이들이 생각하는 그 선지자는 세상의 로마로부터의 해방, 또 정치적인 권력을 쥔 예수, 민족의 어떤 면에서 영웅 예수를 바란 거지, 메시아를 바란 거지, 진정한 영혼의 구원자, 죄를 사하고 우리를 진정으로 자유케 할 구원자를 아는 정도까지 이른 것은 아니었어요. 어쨌든 여러분, 표적과 기사, 우리가 사도 바울에게도 하나님은 표적을 행하는 것을 주셨어요. 그러나 표적이 복음은 아닙니다. 표적을 통해서 사람들이 몰려오면 그 다음에 담대히 하나님 나라에 관한 말씀을 증거합니다. 그 말씀을 믿는 자들이 구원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이번에도 하나님이 코로나 전염병의 시기와 범위와 대상을 정하시면서 하나님의 뜻을 드러내십니다. 우리가 기도하며 하나님의 선하심을 기도하며 또 하나님의 합력하여서 이루신 그 역사를 기대하며 우리가 기도하며 나갈 때 분명히 좋은 날이 올 줄로 믿습니다. 오늘 삶에 적용해서 다섯 번째, 풍랑이는 바다 위에 신음하고 있는 나의 삶에 내니 두려워하지 말라고 말씀하시는 예수님을 영접함으로 두려움에서 기쁨으로 바뀌는 삶을 살고 있는지 생각해 봅시다. 오늘 주님께서 이제 저물매 제자들이 바다에 내려가서 배를 타고 바다를 건너 가버나움으로 가는데 예수님은 안 계십니다. 큰 풍랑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럴 때 제자들이 노를 저어 10여리쯤 가다가 바다 위로 걸어 배에 가까이 오시는 한 분을 보고 있습니다. 매우 두려운 유령인가 하여 두려워 떠는 겁니다. 그럴 때 예수님이 말합니다. 내니 두려워하지 말라. 부력을 만드신 분은 부력을 뛰어넘는 권능이 있습니다. 오늘 물로 포도주를 만드신 분은 화학적 기호에서는 물이 포도주가 불가능하지만 이 원칙을 뛰어넘는 창조주입니다. 여러분, 과학을 하는 사람들은 과학의 원리에 맞을 때 수긍합니다. 그러나 그것은 과학의 원리에 맞는 것을 변화시키는 것은 사람입니다. 창조자는 전혀 다른 형질에서 전혀 다른 형질로 바꿀 수 있는 분이고, 오늘 부력을 창조하신 분은 부력을 뛰어넘을 수 있는 분이시고, 오늘 이 땅의 모든 상식을 뛰어넘어 창조적인 능력을 행할 수 있는 분이십니다. 내니 두려워 말라. 오늘도 주님은 우리에게 말합니다. 내니 두려워 말라. 오늘도 믿음으로 승리하시기 바랍니다.